안녕하세요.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남편의 고환을 잡아당겨 죽게 만든 여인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김씨 부인은 조선 정종 시기부터 세종 시기까지 실록에 이름을 올린 여인인데요. 임금까지 알 정도로 유명 인사였다고 합니다. 김씨 부인은 이 고려시대 잘 나가던 귀족이었고 또 조선 초 문화시랑 찬성사를 지낸 김주의 딸로 첫 번째 남편이 중치원 부사 조화였습니다. 조화는 꽤나 바람둥이였기 때문에 다른 여인들과 바람을 많이 피우고 또 첩도 들였는데요. 이번엔 장모와 사통을 합니다. 와, 이 김씨 부인 입장에서는 엄청난 충격이었을 것 같은데요. 김씨 부인의 이 분노하는 마음이 충분히 공감이 되긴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 김씨 부인의 행동은 정말 예상치 못했는데요. 그래, 너도 피는 바람 뭐 나라고 못 필 줄 아냐? 하며 맞바람을 핍니다. 김씨 부인은 허해라는 남자와 몰래 간통을 했는데요. 하루는 조화가 또 첩을 데리고 이제 외박을 했는데 김씨도 그래, 그럼 뭐 나도 남자 들리지 뭐 하며 <laughs> 허해를 집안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허해가 집으로 돌아갈 때 벽에 걸린 자신의 옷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만 착각을 해서 이 김씨의 남편인 이 조화의 옷을 입고 돌아간 겁니다. 이 다른 여자랑 만나고 새벽녘에 들어온 김씨 남편은 이 옷을 갈아입으려고 딱 했는데 이 벽에 걸려있던 옷이 자신의 옷이 아닌 거예요. 몸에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조화가 이게 뭐야? 왜 이 외간 남자 옷이 여기 있는 거야? 하며 김씨 부인을 다그쳤는데요. 이런 남편의 다그침에 김씨 부인은 전혀 당황하지 않고 아, 오늘 밤 허해가 와서 잤는데 옷을 잘못 입고 갔나 봐요 하며 아무렇지 않게 말을 하는 겁니다. 남편인 조화가 이 말을 듣고 너무 화가 나서 이게 무슨 짓이야? 여자가 남자를 집에 끌어들여! 하면서 막 소리를 칩니다. 그러니까 김씨 부인이 아니, 당신도 피는 바람 나라고 왜 못해? 당신이 먼저 이걸 다른 데 말하거나 고발을 하면 당신이 먼저 술에 오른 다음에 내가 술에 오를 것이요? 하며 당당하게 소리를 칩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이제 남편인 조화가 계속 자신도 바람을 피면서 김씨 부인의 바람을 탓하니까 그래, 우리 끝까지 한번 가보자 라는 뭐 그런 심산이었던지 이 김씨 부인은 대상을 가리지 않고 본격적으로 바람을 핍니다.
그러다가 1399년 정종 1년에 상의 중추원사 곽충보와 간통을 한 사실이 알려져서 금주로 귀양을 가기도 하는데요. 아버지가 공신이다 보니 곧 다시 돌아오긴 합니다. 그리고 또 이후에는 간호인 박송과 간통을 해서 남편인 조화에게 들켰는데 너무 화가 난 조화가 김씨 부인의 얼굴에 침을 뱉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405년 태종 5년에 김씨 부인이 또 탄핵을 당한 적이 있는데요. 다른 권력가의 부인들과 김씨가 함께 계모임 같은 걸 했는데 밤마다 열심히 마실을 다닌 겁니다. 그런데 이 마실에는 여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외간 남정네들과 함께한다라는 소문이 나돌아서 탄핵을 당한 적이 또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1409년 태종 9년에 충주로 귀양을 간 적이 있었는데 이때는 궁중에서 일을 하는 궁인들과 친하게 지내면서 궁중에 대한 여러 가지 말들을 많이 들었는데 이걸 또 다른 사람들에게 소문을 내서 그 일로 귀양을 갔던 것이라고 하네요. 김씨는 이렇게 실록에 여러 번 이름이 오를 정도로 사고뭉치 여인이긴 했지만 아버지가 개국공신의 이 권력자이다 보니까 귀양을 갔어도 금방 다시 돌아왔고 큰 처벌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세월이 흘러 이 아내의 바람기 때문에 화병이 나서인지 아니면 자신의 바람기 때문에 병이 난 것인지 김씨 부인의 남편 조화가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김씨 부인은 난 혼자서 못 살아 하며 함께 살 남자를 물색을 했고 1415년 태종 15년에 영돈령 부사 이지를 새로운 남편감으로 선택을 해서 재혼을 합니다. 이지는 태조의 사촌 동생인데요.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을 할 때 중령장이 돼서 큰 공을 세웠고 조선이 건국된 후에는 원종 공신으로 상호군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1398년 제1차 왕자의 난에 연루돼서 귀양을 갔다가 태종이 왕위에 오른 후에 풀려나서 순영군에 봉해진 인물이죠. 그러니까 대단한 권력가인 남자와 재혼을 하게 된 것인데 김씨 부인과 이지가 혼인을 하기로 한 날 이지가 김씨 부인 집으로 딱 갑니다. 그런데 김씨 부인의 아들 조명초와 며느리가 문을 굳게 닫고 열어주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지가 아니 내가 이 집에 처음 온 것도 아닌데 얘네들 왜 이러는 거야? 하며 황당해했다고 하네요. 김씨 부인은 혼인을 하는 그날까지 자식들에게 재혼 사실을 숨겼는데요. 이 사실이 실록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김씨가 이지에게 시집가기를 꾀하면서 아들 조명초 등이 알지 못하게 하였다. 어두운 저녁에 이지가 이 집에 이르니 조명초가 그제서야 알고 이지의 목덜미를 잡고 함께 땅에 쓰러져서 목 놓아 슬피 울며 말렸는데 어쩔 수가 없었다. 김씨가 이지와 동래를 하고 나서 이튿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아, 이지 그 양반 늙은 줄 알았더니 참으로 늙은 것은 아니었더구나. 아, 김씨 <laughs> 부인은 참으로 솔직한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지는 이 혼인한 다음 날 힘들었던지 아침 조회에 나가지 않는데요. 태종이 이지가 보이지 않자 영돈령은 어찌하여 오지 않는 것이냐라고 물었는데 신하들이 영돈령은 지금 장가를 들어서 오늘 안 나올 겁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아, 그래? 그럼 신부가 누구냐? 조화의 부인입니다. 태종이 이 말을 듣고 아니 그걸 어찌 장가든다고 할 수 있겠느냐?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김씨 부인 첫 남편 조화가 사망할 당시 김씨 부인 나이가 57세였으니까 당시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 재혼을 할 나이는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잠깐 드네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재혼 문제로 이 사헌부가 이지를 탄핵하는 소를 제출합니다. 김씨는 문화 실랑 찬성사 김주의 딸인데 아름답고 음란하여 늙을수록 더욱 심하였고 형제와 어미가 모두 추한 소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자식들에게 비밀로 하고 또 이지와 재혼을 했으니 뭐 점점점 하며 탄핵하는 소를 올린 것인데요. 태종은 아내 없는 남자와 남편 없는 여자가 서로 혼인을 하는 것에 어찌 죄를 묻겠는가? 하물며 이지가 계시를 취한 것을 내가 어찌 죄로 묻는단 말이냐? 이 문제는 다시 거론하지 말라 하며 잘라 말합니다. 김씨 부인을 옹호했다기보다는 그러니까 공신인 이지를 감싸기 위한 말이겠죠. 그리고 조선 초에는 이 유교적 간섭이 완전히 뿌리내리기 전이어서 여성들의 재혼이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자, 세월이 흘러 1427년 세종 9년 이지가 사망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지의 나이가 79세니까 자연사가 아닌가 싶긴 한데 뜻밖의 부인 김씨에 의해 사망을 했다는 겁니다. 이지는 해마다 부모님 제삿날이 되면 향림사라는 절에 올라가서 제를 올렸는데요. 그 해에도 이 부인 김씨와 함께 향림사로 가서 며칠을 머물면서 제를 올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지가 한밤중에 잠에서 깨서 옆자리를 딱 봤는데 부인 김씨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 갔지 하면서 부인을 찾아 밖으로 나왔는데 다른 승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문을 탁 열어보니까 김씨가 스님과 간통을 하고 있는 현장이 그대로 포착이 된 겁니다. 너무 화가 난 이지가 너처럼 음란한 여자는 죽어야 해 하며 김씨 부인을 막 마구 때린 겁니다. 그런데 맞고만 있을 여인이 아니었던 김씨 부인이 왜 이래요? 하며 이 남편 이지의 고환을 세게 잡아당겼는데 사실 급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지가 그대로 죽어버렸다는 겁니다. 당시 이 상황을 목격한 노비들이 많이 있었는데 주인을 고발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 다들 쉬쉬했고, 이지의 큰아들인 전제사 이상흥이 아버지 부고를 듣고 달려왔을 때는 김씨는 이 남편의 급사로 너무 슬퍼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컨셉을 합니다. 울다가 쓰러지고 실어증에 걸린 것처럼 행동을 하며 너무나 슬픈 모습을 보이는 거죠. 이상흥이 이 모습을 보고 아버지 시신을 막 수습을 하고 있는데 향림사 근처에 있는 마을 사람들이 와서 관청에 알려서 시신을 거뭄하게 하십시오. 그럼 원통함을 씻을 수 있으실 겁니다. 하면서 이 아버지 이지의 죽음이 자연사가 아님을 슬쩍 말해줍니다. 하지만 이상흥 입장에서 이 일이 커지면 집안 망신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던지 그대로 이지의 죽음을 자연사로 처리하게 되죠. 하지만 발 없는 말은 천리를 가는 법이죠. 이지가 이 고환이 잡아당겨져서 죽었다라는 소문이 계속 퍼져나갔고 이것은 세종의 귀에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김씨 부인은 이지가 죽고 나서도 나 이지의 부인이야, 안락 군부인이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뇌물을 받기도 하는 등의 위법을 저질러서 이 김씨를 처벌해야 한다는 상소가 또 올라온 겁니다. 세종은 그때만 해도 김씨 부인에 대해서 잘 몰랐기 때문에 김씨 부인의 그간 행적에 대해서 이제 보고를 받는데요. 이때는 이지를 살해한 것에 대한 조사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자연사로 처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김씨의 죄는 관작을 사칭해서 돈을 받은 것으로 해서 거기에 대한 처벌을 받게 된 것이죠. 근데 세종은 지금 범한 이 죄는 작은 편이나 이런 이상한 여자는 외방에서 죽게 하는 것이 옳을 것이다 하면서 김씨를 한양 밖으로 내치는 선에서 이 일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대사헌 이맹균이 이건 이 외방으로 내치는 정도로 끝낼 것이 아니라 사형에 처해야 할 일입니다 하면서 김씨 부인의 이전 행적과 그리고 이지의 죽음에 대한 의문 등등까지 얘기를 하면서 계속 상소를 올리는 겁니다.
하지만 이 김씨 부인에게 사형을 내리면 중죄인이 되는 거니까 김씨 부인의 자식들도 귀양을 가거나 또 노비가 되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식들은 공신의 아들들이다 보니까 그런 처분까지는 내릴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세종은 고심을 하다가 김씨의 아들 조복초를 불러서 그대의 어머니는 서울 십리밖 원하는 데서 거주하게 하되 서울 안에는 절대 들어오지 말게 하라 하고 명을 했고, 김씨는 즉시 김포 통진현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그런데 대신들은 또 김씨의 처벌이 약하다, 자식들도 처벌을 해야 된다 하면서 계속 상소를 올리는 겁니다. 세종은 음란한 행실을 한 죄는 예전의 일이며 이 관작을 사칭한 것은 비록 옳지 않다고 하지만 이 공신의 아내가 죄를 범한다고 해도 남편의 공으로 그 죄를 면하는 경우가 있으니 죄를 주는 것은 부당하다. 대신 그 아들 조심은 파면하도록 한다 하며 이 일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당시 고을의 수령이었던 조심은 이렇게 어머니 김씨 때문에 파면을 당하게 되죠. 이후에도 대신들은 김씨를 탄핵하는 상소를 끊임없이 올리게 되는데, 당시 김씨의 농장이 지금의 경기도 파주 땅에 있었는데 세종은 이 김씨를 그 파주 농장에 연금하도록 명합니다. 하지만 또 1년 뒤에는 다시 사면을 해주죠. 이렇게 김씨의 사건은 일단락이 되긴 했지만 이후 김씨의 아들과 손자들 그리고 김씨 가문의 딸들과 결혼한 남자들은 이 세조가 왕이었을 때까지 계속해서 중요 관직에 오르지 못하고 또 승진해서 누락이 되었다고 하네요. 이후 실록에 김씨 부인에 대한 기록은 더 이상 나오진 않는데요. 남의 눈치 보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으니까 다른 사람의 비난이 있었다고 해도 또 자식들이 어머니 때문에 고통을 받았다고 해도 본인은 여한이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